네, 우리 염순이가 생활하고 있는 바깥 풍경입니다. 우리 염순이 잘 자고 일어났고요. 다음에 어제 야참으로 준 수박 참외 깔끔하게 잘 먹었어요. 네, 이불도 대체로 깨끗하게 잘 관리했네요. 자, 우리 하늘이 바깥에 나들이 갔다가 지금 들어왔습니다. 하늘아! <laughs> 우리 염순이 잘 자고 일어났어요. 염순이 점점 더 예뻐지고 있어요. 이제 하얀 속털도 다 빠지고 많이 예뻐졌습니다. 염순아 빨리 인사해. 응. 자, 보초 잘 서고 잘 자고 일어났다고 그러네요. 자, 또 둘러보면 우리 친구들도 볼게요. 우리 춘식이, 춘식아, 우리 춘식이 물 먹고 있어요. 네. 다음에 우리 지금 바깥에는 노랗게 꽃이 지금 피고 있습니다. 어제 저녁에 줬던 우리 아카시아 꽃 우리 염순이가 맛있게 잘 먹고, 조금 이따가 찔레꽃 따다가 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문 안에서는 쿠팡이가 <laughs> 자기 봐달라고 울고 있어요. 바깥에 자 꽃이 예쁘게 폈죠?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꽃이 더 예쁘게 필 것 같아요. 그럼 우리 염순이가 또 <laughs> 맛있게 그 꽃을 뜯어먹습니다. 염순이 왜 그래? 매. 염순이 아침부터 저한테 빨리 먹을 거 달라고 <laughs> 심술 부렸습니다. 자, 우리 고양이 숲으로 가볼까요? 우리 애기들. 자, 염순아 얼른 이리 와. 아빠랑 같이 가자. 자, 우리 고양이 숲에 우리 애기들은 뭐하고 있는가 보겠습니다. 저기 이제 <laughs> 선이가 밥 먹고 도망가고 있네요. <laughs> 선이야! <clears throat> 네, 우리 애기들 먹고 도망가고 있죠. 네, 일단 고양이 급식소 밥도 새로 챙겨주도록 할게요. 이 옆에는 이웃집에서 텃밭을 가꾸고 있어요. 예. 여러 가지 다양한, <laughs> 정말 다양하게 많이 심어 놓으셨어요. 저쪽에 우리 양파가 밭에 앉아 있네요. 저 뒤에는 예쁘게 꽃이 심어져 있어요. 자, 이렇게 자, 급식소로 한번 가볼게요. 얘들이 아직 저하고 많이 가깝지 않아서 일정한 거리를 두고 또 도망가고 그렇습니다. 애기들 다 어디 갔나? 아침 일찍 또 날씨가 좋아서 여기저기 또 나들이 간 것 같네요. 자, 3번 급식소입니다. 자, 애기들. 하늘아, 우리 하늘이가 또 아빠 궁금해서 마중 나왔어요. <clears throat> 자, 이상으로 고양이 숲에 있는 아가들 풍경을 담아봤습니다. 아이들이 다 어디 놀러 갔어요. 자, 우리 염순이 지금 산에 올라와서 뿔을 갈고 <laughs> 열심히 뿔을 갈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우리 염순이. 예, 우리 염순이 뿔 열심히 갈아서 또 우리 차에다가 또 사인을 해줄 거예요. 범버에. 아이고, 또 뿔 단련도 하고 있어요. 염순이. 염순아, 이제 맛있는 거 줄게. 자, 이상으로 우리 염순이와 고양이 숲 풍경을 전해드렸습니다. 네, 이따 또 소식 전할게요.